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첫인상. 오늘은 중국 상하이에서 온 왕밍 사장과 오성전자의 김영호 팀장의 첫 만남이네요. 그들은 과연 어떤 대화로 첫 만남을 시작할까요?
您好，我是韩国五星电子销售部的金永浩，请问怎么称呼您？
我是上海华丽电子有限公司的王明，很高兴认识你。这是我的名片。
原来您就是王总，久仰大名，请多多指教。
哪里哪里，咱们互相帮助，共同发展。
大家好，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즈니스 실무 중국어, 저는 강사 유지혜입니다. 认识各位很高兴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저와 여러분도 오늘 첫 만남인데요. 이렇게 첫 만남에서의 인사는 비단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의 시작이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를 갖춰야겠죠. 좋은 첫인상을 남겨야 하는 비즈니스 파트너와의 첫 만남. 자, 오늘은요. 그래서 중국어로 인사할 때 어떤 관용 표현들을 쓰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가지 중요 포인트 부분을 통해서 함께 알아볼 텐데요. 먼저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.
您好，我是韩国五星电子销售部的金永浩，请问怎么称呼您？
怎么称呼您? 호칭을 어떻게 할까요? 자, 첫 만남에서 상대방의 이름이나 직책을 알고 싶을 때 물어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. 자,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상대방의 이름을 직접 물어볼 때 뭐라고 하죠? 您叫什么名字? 자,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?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는데요. 아무래도 사업상 만남이다 보니까 직접 이름을 이렇게 물어보기보다는 怎么称呼您? 호칭을 어떻게 할까요? 즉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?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훨씬 더 부드럽고 좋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이 怎么라는 의문대명사 활용법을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는요. 怎么라는 것은 어떻게, 어째서, 왜, 무슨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요. 예문을 통해서 좀 보도록 하죠. 怎么去北京? 베이징은 어떻게 가나요? 자, 방법에 대해서 묻고 있고요. 怎么迟到了? 왜 지각했나요? 여기에서는 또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. 이렇게 怎么라는 것을 쓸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로 이 怎么는 아무리 뭐뭐 해도 또는 어떻게 해도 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. 예문 한번 보시죠. 我怎么做也不行. 내가 어떻게 해도 안 된다. 이럴 때도 怎么라는 것을 씁니다.
자, 의문대명사 怎么를 이용한 인사말 怎么称呼您? 통성명이 필요한 상황에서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. 자, 다음 포인트 보겠습니다.
很高兴认识你，这是我的名片。
原来您就是王总，久仰大名。
久仰大名, 존함을 오래전부터 들었습니다. 久仰이라는 것은 오랫동안 존경해왔다 이런 뜻이고요. 大名은 존함, 명성, 명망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. 상황 예문을 좀 들어볼게요. 这是我的名片. 자, 이것은 제 명함입니다. 我久仰大名，原来您就是金部长啊. 오, 존함을 오래전부터 들었어요. 당신이 바로 김 부장님이군요. 이렇게 사용이 되겠네요. 자, 久仰大名과 비슷한 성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. 鼎鼎大名. 자, 이것은요, 명성이 높다 이런 뜻인데요. 여기서 이 鼎鼎이라는 것은 형용사로서 성대하다라는 뜻을 갖습니다. 예문을 만들어 볼게요. 他是国际鼎鼎大名的企业家. 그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인입니다. 자, 이렇게 久仰大名,鼎鼎大名. 이 비즈니스 파트너와 첫 만남에서 이 명함을 교환하거나 혹은 상대방을 소개받을 때 상대방을 높여주는 표현으로 자주 사용이 되니까요. 꼭 한번 외워주세요. 자, 그럼 다음 포인트 보겠습니다.
原来您就是王总，久仰大名，请多多指教。
请多多指教. 잘 부탁합니다. 자, 이 多多指教라는 것은요, 많이 가르쳐 주세요, 지도해 주세요, 이런 뜻인데요. 그래서 이 잘 부탁합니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. 보통 이 자기소개를 하거나 상대방과 이 첫 만남을 가질 때 흔히 사용하는 관용 표현인데요. 하지만 실제 중국인이 하는 대화에서는 이 多多指教 같은 경우는 대부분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. 이럴 때 사용이 됩니다. 일반적인 잘 부탁드립니다는요, 보통 请多多关照, 즉 잘 돌봐주세요의 의미를 갖고 있는 잘 부탁합니다. 이 표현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. 예문을 좀 보도록 할게요. 很高兴见到你，请多多指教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앞서서 말씀드렸던 일반적인 잘 부탁합니다로 하려면은 请大家多多关照. 여러분 잘 부탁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우리말에서도 이 잘 부탁합니다 라는 인사는 자주 사용하죠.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. 활용 빈도수가 높은 만큼 请多多指教,请多多关照 꼭 외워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
이번 시간은 첫 만남에 사용할 수 있는 인사말 위주로 살펴보았는데요. 외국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무한 반복과 실전에서의 활용이죠. 자, 지금 당장 옆에 계신 분에게 이 중국어를 못 알아듣더라도 방금 배운 인사말들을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자, 그럼 마무리 인사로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라는 의미로 이 再会라고 인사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大家辛苦了，再会。
您好，我是韩国五星电子销售部的金永浩，请问怎么称呼您？
我是上海华丽电子有限公司的王明，很高兴认识你。这是我的名片。
原来您就是王总，久仰大名，请多多指教。
哪里哪里，咱们互相帮助，共同发展。